안녕하세요. 오늘은 뽀쌤과
아리쌤과 칸쵸의
오늘은 저희가 약속하기에 지금 엽떡이 이 앞에 와 있어요. 엽떡의 가장 매운맛을 시켰습니다. 먹으면서 쿨피스를 오 분 동안 먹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가요?
너무 매워요.
음, 한쪽 기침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으, 안녕하세요, 뽀쌤입니다. 그 매운 거 먹기를 할 건데요. 엄청 매운 단계가 있잖아요. 이 단계 중에서 가장 위에 있는 걸 먹을 건데, 먹으면서 오 분 동안 물을 먹지 않는 미션을 할 거라고 얘기를 하면서 사실은 매운 걸 잘 못 먹기 때문에 매운기를 매운 걸 시키지 않을 거예요. 근데 약간의 조작으로 하자. 우리 연기를 하자. 그래서 어, 매운 거를 먹지 않으면서 매운 걸 먹는 것 같은 <laughs> 연기를 할 겁니다. 오늘의 대상은요, 우리 학원에 떠오르는 샛별, 우리, 어, 우리 학원을 이끌어 나갈 강사 아림 강사와 칸쵸의 몸치 탈출 아시죠? 그 칸쵸가 오늘 출연할 건데요. 오늘 그 둘의 발연기를 지켜보도록 할게요. 뽀쌤이 요렇게 했을 때는 여러분들 우리 둘이, 우리 서로 이렇게, 이렇게 사인 되는 거예요. 요거, 요거, 요, 요거 기억하세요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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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칸쵸와 아림쌤 중 누가 연기를 더 잘할 것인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요, 우. 엽떡의 가장 매운맛. 매운 거 잘 드시나요?
저는 매운 걸 잘 못 먹어요.
어, 아림쌤은 매운 거 잘 먹나요?
아, 저 진짜 못 먹어요.
음, 매콤한 이 맛. 음, 음,
아,
음, 매운 걸 잘 못 먹는. 이렇게 잘 먹죠? 맵지 않나요?
아, 속이 아파.
속이 아파요. 음, 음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. 음료수 아니면 단무지 먹으려고. 단무지 먹.
단무지는 되나요?
안 되나요? <laughs> 단무지 안 되나요? 아, 안 돼요. 알았어요. 여기다 놓을게요. 어, 안 돼요. 말을 못하기 시작했어요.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콧물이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. 뽀쌤 이렇게 잘 먹냐고요? 뽀쌤은 원래 매운 걸 잘 먹어요. 자, 이 매움을 한마디로 표현을 해준다면요?
쿨피스 먹고 싶다.
음.
침이 계속 나와요, 근데.
아, 침이 계속 나오는군요. 음. 우리 슬쩍슬쩍 쿨피스를 짤 한번 이렇게 편집을 하고 쿨피스 한 입씩 먹, 먹고 오는 거 어때?
네.
오케이, 하나씩 먹어. 그대로 먹자. 그대로. 아, 쿨피스 먹고 싶습니다. 아, 매워. 아, 쿨피스 먹고 싶어. 아. 하나도 안 매운데 진짜. 우리 너무 매워서 가위바위보 짜서 이긴 사람 한 명이 저걸 먹기로 했어요. 한 입을 탁 완샷 하기로 했어요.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. 예! 예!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어. 귀여운 거 한번 보여주고 한 입 먹을 수 있는 기회 줄게요. 귀여움 한번 보여주세요.
Nope.
쿨피스를 먹을 시간이 왔어요. 쿨피스로 이 매운맛을 한번 사라져버리게 해드립니다. 하나, 둘, 셋 하고 먹는 거예요. 아직 아니에요. <laughs> 자, 쿨피스 마셔주세요. 어떻게 매운맛이 좀 가셨나요? 네. 좀 살 것 같나요? 네. 그럼 살 것 같다라는 그런 표정 한번 해주세요. 칸쵸에 살 것 같다.